예, 공실상가가 이렇게 많은데 그냥 방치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왜 가격이 낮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시잖아요. 근데 임대료를 낮춘다는 거는 그 상가의 가치 하락을 의미하는 거라 뭐 대출 상환의 이슈도 발생하는 것 같고, 상담을 통해서 알게 된 일인데, 또 이게 약간 좀 아무 일 안 하고 임대료를 받으려고 목표했던 일이 갑자기 스스로 창업을 한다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인 것 같고, 또 어쩌면 뭐 삼억, 오억 주고 산 상가를 또 이, 삼천 주고 창업하는 것도 두려운 일이고, 또 이, 삼천 주고 창업했다고 하더라도 또 이, 삼십만 원 주고 마케팅, 온라인 마케팅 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일로 점점 더, 더 어려워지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임대료를 낮추기도 어려운 일이고, 어, 새로운 상가 단지가 크게 생기면 뭐 일 년은 좀 기다려 보려다가 한 삼 년이 돼야 임대료가 조금 낮아지기 시작하지만, 삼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그 대출을 껴서 상가를 사는 거기 때문에 어, 임대료를 낮은 계약으로 이렇게 상가가 계약이 되면 어, 상가 가치를 이제 낮게 평가하는 기준이 돼서 쉽게 임대료 낮추는 것도 어려운 일이고, 이 공실상가 문제는 음, 굉장히 어려운 문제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뭐 비워둘 바에는 뭐라도 해야 되는 게 낫지 않나? 또 뭐라도 안 하더라도 꾸며놓고 아지트라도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뭐 이런 가벼운 생각을 저도 하고 있다가 어, 여러 번의 상담을 하면서 어, 공실상가가 진짜 만만한 문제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, 최근에 보니까 뭐 서울 자가의 김부장 드라마에도 보면 이 상가를 잘못 사서 이렇게 곤란에 빠지는 뭐 이런 에피소드도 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공실 문제는 어, 뭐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음, 이제 사회적인 문제고 또 여러 가지가 연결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그래서 공실상가 주인분들 힘내셨으면 좋겠고, 어, 그나마 이 공실상가가 임대 사업을 목표로 하는 거니까 가장 비슷한 일로 공간대여 사업 뭐 이런 거 검토해 보시고, 또 아지트 뭐 이런 형태로 어쨌든 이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버려지지 않도록 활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